이 세상 가장
가나안 프로젝트 양육과정 수료식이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 이 부 예배 시간에 있었습니다. 광야라는 교육 주제로 팔 주간 진행된 양육과정을 통해 세 개 과정 총 서른세 명의 성도들이 수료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동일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필리핀에서 사역하시는 정찬수 선교사님의 선교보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베를린 메모리아 우르바나 유지보수를 위한 특별헌금 시간이 있었습니다. 귀한 사역에 함께 동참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 오후 프로이데 평생교육원 특별 공개 강좌가 있었습니다. 이도영 영남대 산림자원학과 교수님을 모시고 성경 속 식물이야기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성경의 세계를 보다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십오 회 사랑의 김장김치 나누기 행사가 김태현 부구청장님과 해안, 방촌, 안심 일, 이동 동장님, 그리고 내외 귀빈들을 모시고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 에듀센터에서 있었습니다. 사랑과 헌신으로 준비한 김장김치는 대구 동구관내 교회 인근 지역 주민과 장애인협회, 교회 내 필요한 가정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지역사회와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